여러분들의 재밌는 채널 크레모입니다. 신박한 물건 보여드릴게요. 해외 영상부터 보실게요. 난로가 있는 랜턴이 있더라고요. 감성 캠핑 용품으로 딱이다 싶어 얼른 주문해봤어요. 박스에는 온통 영어네요. Multifunctional portable lamp. Oh yeah. 바로 unboxing 갑니다. 단순하네요. 본품과 충전 케이블, 이게 다네요. 보시다시피 난로가 있습니다. Wow, wow, wow. 정면은 랜턴 라이트, 뒤에는 유에스비와 C타입 포트가 각각 있습니다. 랜턴을 배터리처럼 이용할 수 있고 무려 태양열 충전이 됩니다. 버튼은 딱 하나 있네요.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세 가지의 라이트 모드와 불멍 모드가 있습니다. 진짜 같아요. 리얼합니다. Wow, wow. 아 뜨거! What the? 난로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거 들고 바로 캠핑 가볼게요. Right now. 캠핑 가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랜턴이 필요할 때가 분명 있습니다. 어두울 때 빛이 필요하다? 그럼 바로 버튼을 누르세요. 환하게 켜집니다. 여기까지는 라이트 기능이고요. 모드 사는 불멍 난로입니다. 아 뜨거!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랜턴 켤 때는 간지나는 펌으로 이거 들고 클럽 가도 되겠어요. 혼자서 여유있게 캠핑을 즐겨볼게요. 여러분들은 캠핑 가시면 뭐 하시나요? 저는 여유롭게 독서를 즐긴답니다. 숲속의 독서 타임. 따뜻한 느낌적인 느낌. 크래모 구독, 좋아요 저 좀 키워주세요.